아직 오래 걸리나요, 거기?
왜?
끝났어 이제 여기.
아, 여기 끝나가지고.
또 쳐.
아, 애매한데.
얘 얼굴 지금
또 쳐.
와이프가 기다리고 있는데.
얼굴이 부은 것 같다.
뭐라
이거. 어?
아, 땀이 많이 나가지고
아유, 그 땀이 문제가 아니고 죽은 것 같은데?
땀이 좋아지는 거
뻘개.
집중을 너무 오래 해서 그런 것 같아.
야, 그만 쳐.
그러게.
내일 해야지. 오늘 집중하면 우승 노리는 애가 그러면 어떡하냐.
야, 내일 몸살 나겠다, 진짜. 씨.
아, 그러게요. 아, 안 그래도 지금 잠이 안 좋아가지고.
나도 지금 장이 안 좋다.
어우, 어우, 아무 일 없다는 듯이.
오, 나이스, 나이스.
와, 멋있어.
그렇지, 이렇게 쳐야지.
실력 나오고 있어요?
아이, 실력 아니야. 저 앞에서 갠생이를 계속 놓는데 어떻게 쳐 내가.
그냥 웃고만 있어도 엄청 신경 쓰이시는 것 같은데.
아, 그럼 그런데 공까지 계속 차고니 뭐 할 말이 없지.
아, 예.
아, 저는 괜찮아요. 네.
아, 이것만 맞았으면.
안 좋아.
2개 대 3개.
저는 옆돌리기,
이렇게 있어요. 나 오늘 컨디션 되게 안 좋아.
옆돌리기라기보다 제가 투쿠션을 진짜 많이 놓칩니다.
이거 봐, 컨디션 안 좋다니까?
오히려 옆돌리기는 조정이 돼요.
아, 좀 세게 치지.
내가 지금 컨디션이 안 좋아, 오늘.
근데 투쿠션은 각이 이상하다 싶으면 보정을 해야 되는데 보정하는 방법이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
잘 보지 마. 난 공 모으려고 그렇게 친 거예요.
아, 좀 세게 쳐야지 그럼 내려오는데.
아니, 맞았으면 딱 공, 야, 공 치기 편하게 딱 보이는 거였어.
회전 끌어치기는 뭘 얘기하시는 건지 모르겠네.
아이고, 안 맞으면 공 좋아져서 생각인데.
오, 쳤어, 쳤어.
나 진짜 너무 어려워. 저렇게 가까운데 어떻게 쳐.
학구. 아, 그렇죠. 아, 그거 사실, 칠 수 있었는데 조금 미세한 차이라고 해주세요.
아, 진짜. 아유.
이제 니코틴 충전하셨네. <laughs>
자, 양대.
이게 집중하다 보면 체력 소모가 엄청난 것 같아.
일하는 것보다 더 힘들죠?
그렇죠. 스카이 타는 느낌? <laughs> 저는 밀림까지 계산해서 하는 편이에요.
아이, 이번엔 쫑이네.
끌림 잘 안 주고.
오, 나이스.
넘어가네.
밑을 주니까 또 쫑이 나네.
금방 셌다.
시작. 턴.
12대 2.
아, 열선 켰다 안 켰다 그래가지고 헷갈린다니까 이거.
1,
아, 이거 다 걸리네.
어, 있어. 아. 에이.
아, 이게 저런.
2,
두 배.
너무 잡혔어, 너무.
돌아온다.
아, 하나 맞았네. 안 가렸죠?
안 가지면 내가 갈 것 같은데?
아유, 가진 않아요. 근데 저 150대보다 더 잘 치시는 것 같아. 저 150대 신경을 엄청 많이 썼는데
그나마 됐네. 이건 힘 조절.
저 150대보다 힘 조절도 더 잘하시고 모아치기 길 보는 것도 잘 보시고 마세이도 저 150대보다 잘 치시고 제가 150대 미리 그렇게 연습했던 게 지금 도움이 되지 않나. 아이고, 까비 까비.
에이, 에이, 진짜. 안 출국해서 안 쳤어야 되는데, 아, 괜히 쳐가지고. 에이.
아, 2천 맞았네.
스카이님 뒤에서 어떻게 내가 치겠어.
끝났어?
이상하다.
1번 더 쳐.
아, 아쉽네.
1번 더 쳐.
아, 여기 끝나면 여기서 쳐야지.
그래요. 저 진짜 막판, 진짜 진짜 가야 돼 이제.
가야 된다잖아. 150은 잘 맞추는 스타일이죠. 힘 조절은.
오, 뭐야?
아, 피했네, 피했어.
어,
와, 근데 공이 어렵네.
쫓아와 그래.
저는 집에 가서 먹는데. 네.
아까 검단에서 오신다는 분 오고 계시나?
아마 차가 많이 막혀서 오래 걸리실 것 같은데.
맞아. 차 막힐 거야. 오늘 토요일이라.
G.
네, 뒤까지 보내긴 했어.
1점. 아까 상금 탄다더니 못한 거야?
못 탔어. 아, 2인이 넘었어.
아, 조금 약하네. 어? 아, 약하고 뭐고 맞추질 못했네.
<laughs> 오, 오, 오.
어우, 예.
이야, <laughs> 묘기다, 묘기.
어우, 묘기, 묘기.
<laughs> 앞뒤로 다 빠져.
묘기다.
<laughs>
아, 이거
까비.
좀 있으면 또 갈래.
네, 검단에서 오시는 분. 네. 그래도 토요일이라 길이 좀 막힐 거예요. 어디든 비까지 오면은 더 막힙니다. 아까 이용기님인가 성함이.
힘이 많이 딸리네.
김용기님, 김용기.
아,
오.
아, 왜 남이 딸 생각을 했지? 아, 생각을 잘못했네.
예전 동호회 티셔츠, 예. 그런 것도 있었어요, 별사탕님. 근데 맞춰도 잘 안 입더라고요.
까비, 까비. 아, 자신 있게 찔렀어야 되는데.
네, 김미고님, 다희님. <laughs> 또 닉네임 바뀌었네요. 네, 몸풀기 게임들입니다. 내일이 대회라.
까비.
1점.
턴.
아, 비 많이 오나 보네, 밖에 소리가.
1. 턴. 1. 2.
중간 주고 칠 걸.
그쪽으로.
오지도 않네. 아이고, 갔습니다.
턴 취소. 2 마이너스 턴.
아이, <laughs> 맞았어.
못 봤어요.
맞았어.
<laughs> 맞았어요? 네.
1.
Good shot.
죄송합니다.
너무 빨라서 못 봤네. Good shot. 오, 기가 막혔다.
3.
근데 아직
그러네요. 조금 어렵네. 이야, good shot.
셌다.
요거는 힘 조절 맞추기 힘들었어.
원쿠션. 네, 원쿠션 하셔야 돼.
그쪽이나 저쪽이나 <laughs> 양쪽에 히로는
네. 저거 어차피 맞아야 되면 상관없어요. Good shot.
5
빨리 빼내고 가야지 뭐 저기서.
쫑 조심하셔야 돼요. 얇게 잘 빼셨는데.
힘이 세야 되네.
가비.
턴.
생각도 못했네.
마이너스 1 턴.
아, 이건 생각해야 되는데.
턴.
우와. 11, 11, 11. 전부 다 11이네.
제가 즐겨치는 모아치기. 안 맞네.
응?
안 맞네, 안 맞아.
모아서 남기는 거.
아이고,
턴.
아쉽네요. 이런 게 들어가야 희열이 딱 느껴지는데.
모아서 남기.
초크 조심하세요.
1
3대.
둘.
2 턴.
까비.
보이네.
어휴, 설마 했다. 에이, 어쩔 수 없어요, 이건.
턴.
그 사이로 휘짓고 나온다는데 말릴 수 없지.
어우, 너무 적었나?
아이고,
어우, 너무 적었네.
턴.
자연스럽게 그냥 쳐도 됐었네, 그러면.
아, 이거 애매해.
안 되는 걸 쳤네.
수상한데? 수상해.
아이고, 많이 났습니다.
마이너스 턴.
수상해, 수상해.
턴.
저는 역시내 엄청 세게 치면은 그렇게 벌어지는 현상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
제신해 줬어야 돼.
네, 특정 경우 아니면 역시내 심하게 주진 않아요.
무시로 치든지.
이런 건 나쁘지 않네.
1.
그래도 세네.
자, 한 바퀴 반.
2.
큐가 들려가지고 불안했어.
한 바퀴 반도 안 돼. 어서 오세요.
3.
응? 추워. 소리
안 맞았어.
턴.
아니요?
일반장에서 숙소 없나요?
불안한 만큼 조금 더 줘야
일반장에서 숙소 없어요?
이거 게장이야?
되네.
이거
응.
여기서 치시면 돼요.
예.
닦아드릴게요.
예.
치던 뭐 사람은
Good shot, good shot.
1.
공장에서
또 때.
또 때. 이번에 알을 빨리 푸실 수 있어요.
야, 몸 좀 녹여.
어우, 왜 이렇게 춥냐?
야, 얘도 호끼 입었는데 왜? 저 옷도 아니야, 저거.
오, 애매한가요?
이거 냉감 있는데.
아이고, 비슷한 거 입었네, 둘이.
Good shot, 쿠션.
냉감 옷이야, 이거.
2.
야.
쿠션이요?
네, 쿠션.
내가 산다고 해서 성수형
이거 안 속았는데.
확보 어떠세요?
아, 쿠션 쳐요? 안 사고.
아, 그리고
쿠션을 쳐야지. 드셨어요? 아니, 쿠션 남아주세요.
아, 조금 그래야지.
밤새 쳐야 돼.
턴.
승부 날 때까지.
알지? 그 중국 선수가 1등 할 때까지 케냐 선수들이 바람막이를 하고
아니 뭐 지는 사람이 인정 안 할 때까지, 인정 안 할 때까지 치는 거야? 아, 인정할 때까지?
1.
돈 냈는데 그 선수가 꼴등하면 안 되잖아. 어? 그 선수를 좀 바람막이를 해야지. 너 어떻게 할 거야?
어떻게 되냐? 아.
삑사리도 하고 막.
넘었어. 아, 역시나를 제대로 못 넣었네.
턴.
다 죽었어, 씨.
기다려, 이겼을걸?
쿠션 거기는 3구단.
네. 몇 개 몇 개 드시는 거야? 몇 점씩?
아니, 그러니까 그냥 10개씩만 놓고 칠까?
턴.
아,
안 돼?
얘는 한참 나이.
아, 그러면 형님 15개. 쿠션. 응. 우린 10개씩.
뭐 이길 것 같아 그래갖고?
그럼 몇 개 넣어야 돼?
쟤 존나 많이 놓으라 그러고 넌 조금 놓으라 그래야지.
아, 그럼 고맙지.
그렇지, 고맙지로 가야지.
1.
이게 뭐 어딜 지금 기부천사야?
그럼 15개면 굿이야.
양보하나?
조심해, 조심해.
15개면 어떻게 놓고 쳐야 될까?
잘 놓고 치면 되지.
어.
바로 칩시다, 그냥. 그냥.
네?
굴려?
바로 칩시다. 몇 점 몇 개 치는 거야?
가위바위보 하고.
아유.
원래 여기 동생들이 정확하게 쳤단 말이야. 150 쳐요?
너랑 나랑 150.
형님은 350이라며?
턴.
250.
350이나 나만 없고.
250.
353은 없어요?
아니.
그러면은
그러면,
150이요?
15개 한 판이야 무조건.
15개 많아.
15개.
15개 많다고요.
150 쳐요?
예.
그러면 7개, 7개, 10개,
네.
야, 이 똑같이 7개, 7개 같은 150이 무슨 7개.
7개, 너 9개, 너 9개.
야, 이
오,
Good shot.
7,
수고하셨습니다.
그
어우, 잘 치셨네.
종료.
그랜저님 어디 있어? 그랜저님 한 게임 하세요.
10,
아, 아니요, 아니요, 보스님이에요.
12개?
어?
보스님. 아, 그런
아, 그랜저님, 예.
굴린 다음에 하는 거지.
나보고 치라고요?
육사형님 한 게임 더 하세요. 한 게임 하시고 나가시면 돼.
예.
예.
아니, 너 필요 없어.
번갈아 가면서.
아, 왜 가라고?
내가 주는 거야.
아, 가위바위보.
너 진짜 꼴등이야.
뭐야? 노란 거?
그다음에.
타이거. 노란 거잖아.